애야, 너는 왜 취업을 일찍 안 해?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해. 아이고, 이럴 때면 늙은 눈에 나름대로 걱정이 되어. 네들이 대학 다니면서 뭘 하는지 내 눈에 보이지가 않아서. 언젠가 나도 어릴 때 네 놈처럼 젊었었지. 근데 그때는 쉬워 보였지만 살아보니 어려움이 많았어. 그래서 너희들이 취업을 얼른 준비해야 한다고 하는 거야. 시간이 흐르면 취업 준비를 하는 것도 더 어려워질 거라고 나는 생각해. 어릴 때부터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눈에 보여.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취업이 쉬워진다고. 그리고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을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 그런데 게임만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고 있으면 언제 취업할 거야? 나도 어릴 때는 어려움이 많았어. 그런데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배울 점이 많았어. 네들이 새로운 도전에 맞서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배우면 미래에 도움이 될 거라고 나는 믿어. 아, 그리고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어떤 기회도 소중하니까. 취업 기회가 왔을 때 그걸 놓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돼. 또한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지내느냐도 취업에 영향을 미칠 거야. 취업이란 게 쉬운 게 아니야. 그런데 너희가 노력하고 열심히 준비한다면 꼭 성공할 거라고 믿어. 하지만 그건 내 노력에 달려 있어. 무엇보다도 내 미래를 생각하면서 노력하는 게 중요해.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시작해봐. 내 미래를 위해서.
네가 그렇게 꾸며봤자 다 화장한 거지. 이런 젊은 애들은 참. 예전에는 이런 거 없었어. 우리 시절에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했어. 그런데 지금은 뭐 메이크업 하나로 어떻게든 예뻐지려고 애쓰는구나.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변해야지. 어떻게든 젊어 보이려고 메이크업을 하는 건 그냥 허영심에 불과해. 그런 거로 뭐 얻어? 아무리 예쁘다 해도 언젠가는 늙어야 할 텐데. 그리고 그런 걸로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인상을 주고 싶어? 내가 어떻게 보이든 다른 사람들은 그걸로 널 판단하지 않아. 더 중요한 가치가 있잖아. 나이를 먹어가는 게 인생의 한 부분이야. 그런데 왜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자꾸 젊어 보이려는 거야? 넌 자연스럽게 나이를 먹어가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야 해. 나이를 먹으면 더 풍족한 경험과 지식을 얻게 돼. 그걸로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 왜 그걸 포기하고 메이크업에만 시간을 들이는 거야? 아무튼 내 선택은 내 자유지. 하지만 언젠가는 이런 걸 깨닫게 될 거야. 어쩌면 내 말이 늦지 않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지. 그때까지 넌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길 바라.
그런데 뭔가 더 중요한 가치를 추구해 봐야 해. 미모는 훌륭하지만 내면의 아름다움과 지혜도 또한 중요해. 더 큰 세계를 탐험하고 배우면서 자신을 발전시켜 보는 건 어떨까? 알다시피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어. 다음 세대가 내 미모에 열광하더라도 내면의 강인함과 지식으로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어.
뭐예요, 국회의원들아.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언제까지 이런 헛된 싸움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온갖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국민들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계속 불합리한 결정을 내리고 계시잖아요. 진짜로 이해가 안 가요. 국회는 국민들을 대표하고 국가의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데 그런데 왜 자기들끼리 정치적 효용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관계나 정치적 이익 때문에 국민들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또 어떤 결정을 내리는 건지 전혀 몰라요. 더구나 왜 정치적 노하우를 부리면서 서로를 공격하고 모욕하고 있는 건지 이해가 안 가요. 이건 정말 어린아이들도 하지 않을 행동이에요. 나이가 어린 저도 알지만 이런 정치적 무능력과 불성실한 행동을 보면 너무 화가 나요. 정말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려면 서로 협력하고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정말 실망스럽고 분노스럽네요. 정치가 이렇게 되어서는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정말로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지키고 국민들의 기대와 희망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국회의원들, 제발 국민을 위해 노력하고 정치적 이해관계를 더 이상 우선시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구몬 수학 숙제가 있어서 가볼 거예요. 국회의원님, 저는 오늘부터 자세히 지켜볼 거예요. 정신 좀 차리고 해주길 바래요.
어이 엠지세대야. 여기 와봐. 내가 좀 얘기하고 싶어. 너희들은 많은 걸 해낼 수 있는 세대라고 생각해. 그런데 현재의 비판적인 시선과 도전 정신을 더욱 힘을 내서 이용해야 해. 내 세대는 그냥 따라오기만 했지만 너희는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많아. 비판은 좋은데 그걸로 끝나면 아깝잖아. 그 비판을 토대로 현실을 변화시키고 미래를 개척해봐. 그 변화에 뒤처지지 말고 너희의 열정과 창의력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보자. 힘들 수 있겠지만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 너희는 미래를 위한 열쇠를 가지고 있어. 그 열쇠를 제대로 이용해서 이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보자. 함께 노력하면 우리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거야. 아저씨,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너희는 세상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어. 너희의 목소리와 행동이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어. 그래서 너희에게 하나 부탁하고 싶어. 항상 비판적이고 도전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해줘. 이 세상을 함께 미래로 이끌어 나가자.
아이씨, 난 이 페미니즘 운동이라는 걸 이해 못해. 뭐가 문제라고 생각해? 이십 대들은 뭐 여성의 권리와 평등을 왜 이렇게 강조하려고 해? 예전에도 잘 살았지 않아? 페미니즘이 여성의 권리를 위한 운동이라면서 난 어딘가 이상하다고 생각해. 뭐가 그렇게 불만족스럽냐고.
나는 내 시절에 그런 거 없었어. 남성도 여성도 각자 자기 역할을 하고 평화롭게 지냈어. 페미니즘은 현실을 왜곡하는 거라고 생각해. 그런 불합리한 요구와 행동은 정말 부도덕하다고 생각해. 여성이 남성보다 우월하다거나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건 억지스럽고 이치에 어긋나는 거야. 그리고 이런 운동은 사회적 분열을 야기하고 정신적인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어. 나는 남성과 여성이 서로 협력하고 지지해야 한다고 생각해. 이런 불합리하고 갈등을 일으키는 운동은 바람직하지 않아. 그냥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페미니즘은 여성들에게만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아. 오히려 성별에 따른 갈등을 부추기고 여성들을 취약자로 포장하며 오히려 그들의 무력함을 강조해. 그리고 어떤 페미니스트들은 남성을 비난하고 적대적으로 다루기까지 해. 이건 옳지 않아. 페미니즘은 여성의 권리를 지키는 것보다는 남성과 여성이 함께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해. 페미니즘의 과장된 주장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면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고 협력해야 한다고 믿어. 남성과 여성 모두가 평등하게 이 세상에서 공존할 수 있어야 해.
아저씨, 왜 그렇게 비트코인에 돈을 투자하셨어요? 정말로 이해할 수 없어요. 맨날 그렇게 돈을 쉽게 벌려고만 하다 보니 이렇게 됐잖아요. 바보 같지 않아요? 어릴 때부터 아빠와 엄마가 돈은 어렵게 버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대로 된 일을 하고 돈을 저축하고 미래를 위해 계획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왜 아저씨는 그렇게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요. 저는 학교에서 돈과 경제에 대한 수업을 듣고 어린 나이부터 돈의 가치를 알게 됐어요. 그런데 아저씨는 왜 그걸 모르시는 거죠? 비트코인이 얼마나 위험한지, 얼마나 변덕스러운지 알고 계세요? 아저씨, 비트코인은 돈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것이에요. 아무리 가격이 올랐다고 해도 그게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돈을 투자할 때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는 거 알고 있죠? 아무리 돈을 벌고 싶어도 그게 가족을 위해서라면 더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 가족은 언제나 제대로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아저씨, 이런 결정을 내릴 때 주변 사람들과 상담하는 게 중요해요. 혼자 모든 걸 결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과 친구들은 언제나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아저씨, 돈만큼 중요한 게 또 있어요. 가족, 친구, 건강, 행복한 삶 말이죠. 이런 가치들을 잃지 않도록 신중한 결정을 내리길 바랄게요.
아저씨, 비트코인에만 길들여 있지 마시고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해주세요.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야 주호민, 네 아들만 중요하지? 남의 자식은 안 중요하지? 나는 너에 관한 소식을 들으면서 치가 떨려서 잠을 못 잤다. 아 물론 이빨은 다 빠져서 잇몸이 떨리긴 했다만 아무튼 너는 정말 못된 대머리야. 대머리는 성격이 착하다는 과학적 이야기도 모두 거짓말이야. 너의 아들도 간수를 잘하란 말이야. 자폐인 건 너무나도 안타까운 건 사실이야. 그러면 너가 집에서 교육을 시키던가 자폐인 것을 인정하고 특수반에 보내던가 해야지. 너가 부정하는 현실 때문에 너의 아들은 물론 너희 가족은 이제 정상적으로 사회에서 생활할 수 없게 됐어. 모두 너의 책임이야, 빠박 주호민. 그리고 피해자와 선생님에게 사과는 못할 망정 고소를 하고 녹음기를 통해 무슨 건덕지를 잡아서 매장시키려고 해? 나는 정말 너에게 실망하고 분노했다. 내 나이 여든아홉 살 동안 착한 대머리는 수없이 봐왔지만 너같이 속내가 그득그득 오득바득 드그득드그득한 못된 빠박이는 내 정말 처음 본다. 나는 너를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너와 너의 자식으로 인해 피해를 본 선생님들과 성추행을 당한 반 아이들에게 사과를 하란 말이야. 그리고 선생님은 용서한다면서 다시 고소한 건 정말 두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너의 민머리에 뚫어뻥을 설치하고 일 초에 십 번씩 붙였다 뗐다 하고 싶다. 안 그래도 요즘 갑질 때문에 교사들이 죽어나가는데 너는 잠재적 살인마야. 이 못된 빠박아. 나도 고소해봐라. 내 나이 여든아홉 살에 어차피 죽을 때 다 됐다. 고소 잘하는 빠박꿈이나 얼른 나도 저승 보내고 같이 죽자 이놈아. 이 못된 놈아.